안녕하세요. 텍사스주립대학교의 정은실 상담실장입니다. 오늘은 이 탄 텍사스주립대학교 전공 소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요 전공으로는 경영학 분야가 있으며 미국 전체 약 오 퍼센트 이내만 받을 수 있는 에이에이씨에스비 경영학 인증대학입니다. 온라인 엠비에이 랭킹으로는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요새 핫한 공학 분야는 유에스 뉴스 베스트 학부 프로그램으로 미국 내 백이십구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공학 인증대학입니다. 특히 컴퓨터, 전기공학의 경우 한국인 자문 교수진들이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은 졸업 후 회사 평균 연봉이 일억 내외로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을 공부하는 학생들은 학기 중에도 대학과 파트너되어 있는 회사들에서 인턴십이 가능합니다. 실제 컴퓨터공학의 한국 교수님인 김진호 교수님이 텍사스주립대 한국교육원에 방문하셨을 때의 사진입니다. 이학 분야로는 생물, 화학, 수학, 물리, 동물학 등의 전공을 제공하고 있으며 동물학과는 pre-수의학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생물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학기 중에도 위와 같이 파트너되어 있는 회사에서 인턴십이 가능합니다. 간호학의 경우 텍사스주 내 간호학 졸업 후 취업률이 미국 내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으며 씨씨엔이로부터 공인 인증된 간호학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간호학은 사진에 나온 것처럼 이천이십 년 삼월에 텍사스 최대 간호대학 빌딩을 건립하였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갖는 메디컬 분야입니다. 화학과는 pre-medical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생물학과는 pre-medical, pre-dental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pre-수의학, pre-물리치료 과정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 내 일 위에 랭크될 정도로 유명한 교육학 분야는 텍사스주에서 가장 규모가 큰 교육대학으로 한국인 교수가 있어 진로진학 상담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학교 취업에 유리한 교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심리학, 범죄심리학, 무대예술, 스포츠 경영, 저널리즘, 사회학, 영문학, 휴먼 퍼포먼스 등의 전공들이 있습니다. 또한 음악학사, 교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한 음악교육학사가 있으며 텍사스 주 내에서 가장 최신 음대 건물을 제공하며 입학 오디션 통과 후 학비 감면 장학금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콘서트홀과 교수진들의 모습입니다. Art and Design으로 미술학사와 미술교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한 미술교육학사를 제공하고 있으며 드로잉 포트폴리오 제출 시 총 육 학점의 학점 인정이 가능합니다.
Art and Design 강의실의 모습입니다. 텍사스주립대학교에서 한국 학생 최초로 이천십구 년 미국 광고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갖게 되었습니다. 유학생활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학업과 과제인데요. 이런 부분의 도움을 위한 개인 강의를 통해 체계적인 학업 관리가 가능합니다. 개인 tutoring의 모습입니다. 학비가 저렴한 텍사스 주립대학교는 삼 점 오 이상의 지피에이 및 장학금 에세이를 통해 장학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텍사스주 법상 교내에서 천 불 이상의 장학금을 받으면 자동적으로 외국인 등록금에서 텍사스 주민 등록금으로 바뀌게 됩니다. 실제 화학과에 전공하는 학생의 장학금 취득 소식입니다. 텍사스주는 약 만여 개의 글로벌 회사들이 상주하고 있으며 오십여 개의 대기업들의 본사들이 있어 많은 인턴십 및 취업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학위를 받은 학생들은 미국 정부에서 제공하는 임시노동허가증인 오피티로 일 년간 정식으로 취업이 가능하며 이공계에 해당하는 스템 분야 전공 학생들은 총 삼 년간 오피티가 제공됩니다. 특히 텍사스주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주로 미국 내에서 이 위에 랭크되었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로 텍사스주 내의 세 개의 도시인 댈러스, 휴스톤, 오스틴이 십 위 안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실제 졸업생들의 주요 취업 현황입니다. 현대, 엘지, 삼성 등 다양한 기업에 취업을 하였습니다. 대학 내 한국 학생들을 위한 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지 대학 교수진과 스태프진이 학생들을 위해 학업, 취업 상담 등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텍사스주립대학교 내 전공 소개를 이상 마치겠습니다.